또 해가지고요.
네, 일단 경기는 시작됐습니다. 1시
DJ 아니 DJ 뭐지?
네? 단축키. 단축키가 조금 오류가 났다고 하네요.
아,
1시 지역에는 최승원 선수죠. 프로토스. 사실 근데 아이디 콜할 필요 없잖아요.
없어요.
네, 7시 지역에는 강정호 선수.
승도 없는데.
이거 약간 바뀌었는데? 잠깐. 강정호 선수가 프로토스, 최승원 선수가 저그죠?
이거 보면 되지.
강정호가 프로토스.
강정호가 프로토스.
그럼 제가 이거 이름 제가 바꿀게요.
아니 이거 바꿔.
됐다. <clears throat> 은규리 24살 지웁니다. 바로 지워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상현 캐스터.
박상현 오른쪽. 그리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좀 게임 중심의 중계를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데요. 뭐 이제 그때그때 멤버에 따라 또 컨셉이 바뀝니다.
그렇죠.
게스트가 오면 어쩔 수 없어요. 게스트 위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상현이 형도 없고 저희 두 명이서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약간 그 뭐지? 약간 top tier 모드로 신랄하게 까주죠.
아니 정말 그리고
다 찾아가지고 아, 네, 그렇게
소위 설명충의 끝판왕을 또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네.
한번 네 정말 아 이렇게까지도 까일 수가 있는 거구나. 근데 또 막상 잘하면 또 거기에 맞게 다 집어서 칭찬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엄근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하게.
오늘은 또 컨셉을 일단 상현이 형 올 때까지는 좀 더 이제 완전 경기만 한번 더 볼게요.
네. 진짜 간단하게 상현이 형 오시면 다시 한번 소위 그 노가리 <laughs> 방송으로 좀 바뀌어요.
뭐 어때?
네. 아 뭐 어때요? 저희는 그냥 설명을 좀 하겠다는데, 아, 게임을 너무 잘 알아서 그걸 설명을 좀 해보겠다는데, 제암님이랑 기사도님이랑 목소리 크기 바로 교체해드립니다.
네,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지 뭐.
바꿔드리고 있어요. 기사도님이 마이크가 작으니까 좀 키워드리고 제 걸 낮게 하면 이러면 되겠죠. 네, 마이크 올렸습니다. 어떤지 테스트 좀 부탁드릴게요. 괜찮나요?
대충 맞겠죠.
아, 맞겠죠. 사실 의미 없잖아요.
네, 들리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이 그냥 크면 키우면 되니까.
네.
안 들리면 핸드폰에 그 소리를 증폭시키세요.
아니 참새들이 짹짹 거리는데 저 왼쪽에 있는 참새 소리 좀 작다고 야 가서 야 좀 너 좀 크게 좀 짹짹 해봐.
네.
옆에랑 옆에보다 작잖아. 안 이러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가까이 가서 아 얘도 짹짹 짖는구나.
맞아. 들리는 대로 듣는 거지 뭐.
그때 보러 가는 거지.
네.
일단 최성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빠른 감염충 빌드가, 군단숙주 빌드가 나올 것 같아요.
아까 그 뭐지 연승전 신청할 때도 좀 더 그 뭐지 그 신청자의 신청글에 다른 시청자의 댓글이 달리는 걸 또 오랜만에 봤는데 응원한대요. 맨날 재밌는 거 보여줘서 고맙다고. 그럴 정도라서 이번에도 이 저그가 한번 또 자기만의 빌드를 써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또 바뀌었네요.
그냥 심플하게 땅굴?
땅굴 바퀴를 했을 때 여왕을 꾸준히 찍어주면
근데 여왕 안 찍었는데? 네, 못해도 3여왕, 4여왕은 있어야 수혈도 쓰고 가서 점막도 깔고 뭐라도 하는데 조금 뭐 봐야 될 것 같아요. 바퀴소굴은 그냥 그 혹시 모르니까 지어둔 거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혹시 지금 당장에 사도 찌르기가 아 땅굴이네요.
땅굴 가네요 그냥.
이건 사도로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서 봐야죠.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애벌레 생성도 뭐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았는데 문제는 너무 째서 이거 혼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하나 실수가 있다면 psionic 이동이
중간에 그 명령을 실수했죠. 그 사이온 그 그림자를 이동 찍어놓고 본체는 어택을 해야 되는데 본체도 같이 이동 눌러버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실수가 겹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피해를 입지 못했습니다.
네.
정찰도 못했고요.
이거 프로토스는 진짜 컨트롤 못했습니다. 왜냐? 여기서 psionic 이동만 제대로 쓰고 여기서 킬 그 어택 그 뭐지? 1.4 잘했으면 여기서 한 3, 4kill 하고 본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네.
바로 가서 또 2kill 올렸거든요. 그리고 땅굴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땅굴은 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보는 순간 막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기는데 지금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단 하던 대로 하는 거예요. 황혼에 올리고 불사조 찍고.
근데 문제는 또 적어도 <laughs> 시야가 바로 확보가 안 돼서 이게 타이밍이 관건인데 좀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돈의 최적화도 제대로 <clears throat> 아우,
그리고 이럴 땐 수정탑 근처보단 그렇죠. 수정탑이 없는 곳에.
이런 센스 있는 플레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변신수로 확인해주면서 감시군주는 본인 깊숙이 들어가는.
일단 여기서 일벌레라도 많이 죽여야죠. 그래야 저가 뒷심이 떨어지면 첫 타만 어떻게든 일꾼 던지면서 막아내면 기회가 열리거든요. 근데 이거 따라가서 다 죽여야지. 이런 컨트롤.
놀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아, 이러니까 마스터예요.
<clears throat> 아,
이러면 마렉입니다.
이러니까 마리기 마리기 소리 듣는 거예요.
네, 이러니까 마렉이. 아, 진짜 마스터 창피해서 내가 마스터 못 살겠어.
그마였어봐요. 이거 지금 예언자 앞마당 일벌레 다 잡으면서 본진 버려도 막으면 이깁니다.
아,
이게 나오잖아요.
네. 아, 내가 마스터인 게 이제 창피하려 그래요. 이제 예전에 좀 자부심이 있었는데, 아, 진짜 마스터 이러면 안 돼요, 진짜.
아, 저도 지금 마스터인데 아이, 많이 부끄럽네요. 이건. <clears throat> 탐사정이 20기가 많은데 이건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일벌레 실을 말려야 돼요. 여기 있는 거 10개라도 더 잡았으면 그럼 적어도 이제 추가 병력 없으니까 프로토스 어떻게든 막 버틴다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애초에 사이온 이동의 크나큰 그 실수 몰랐어.
그게 마스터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네.
사실 마스터 이상, 뭐 그랜드 마스터다, 못해도 별금하다, 아 별마스터다. psionic 이용 무조건 딱딱딱 맞아 떨어지게 해주거든요.
네. 익명 난입이 이제 그립네요. 정말.
그렇네요.
네.
오늘 경기력이 첫 경기 좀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laughs> 이건 어떻게 보면 진심이 담겨있지만 반 장난이고요.
네. <laughs> 야,
<laughs> 일단 서로 간의 짜임새는 참 좋습니다.
장난 반 진심 반.
<clears throat> 네, 왜냐면 서로 간에 치고받고 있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뭐 본진 버리고 앞마당에서 새 출발하는 것도 이게 프로 게이머들 사이에선 이렇게 해도 거의 지긴 하는데 아마추어 사이에선 이렇게 해도 역전이 나오긴 나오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근데 확실히 이분이 마스터긴 마스터예요. 입구 쪽에 역장 쳐줄 수 있었거든요.
네.
사실 지금 뭐 프로토스가 다른 거 볼 필요 없었잖아요.
제일 중요한 장면인데 이거.
제일 중요한 언덕 아래로 못 내려오게 하는 그 플레이가 제일 중요했는데 내려가서 병력 다 잡혔어요.
네.
그러니까 암흑기사 대박도 못 내죠.
그렇죠. 일단 이런 변수 시도는 좋습니다.
이건 좋죠.
네, 저그가 <clears throat> 이럴 때 역전되는 게 저런 거 놓치는 건데 뭐 작은 맵이면 좀 얻어 걸려서 정찰이 되기도 하지만 지금은 정찰이 되게 어려운 위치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 아, 암흑기사를 어떻게든 생산을 해서 견제를 해줘야만 상대방이 예측을 못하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하죠? 프로토스가 이것보다 잘하는 선수인데?
저희가 해설을 하니까. 그러니까 GSL 중계진이 해설을 한다고?
엄격 진지 모드라서 막 부들부들 부들부들 막 떨리면서 부들부들.
GSL 코드에는 그런 느낌인데 부들부들 떠는 거죠.
아니 이거 잠깐만, 좀 놓았나?
APM이 뭘 하길래 180이지?
예언자도 딱히 들어가서 견제한 건 아니고요.
네.
이거 글쎄요. 프로토스가 진짜 이건 이길 수 있는 그 기회를 한 3번 놓쳤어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귀환으로.
잠깐만, 이거 빼려고? 아, 귀환.
이건 이제 센스 있는 플레이긴 한데 이거 뺐을 때 저그가 본진 쪽에 저글링 난입하면 이럴 것 같더라니.
네.
아이, 이러니까 엄격 진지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최승원 선수가 또 잘해주고 있는 건 본진 쪽에 점막을 펼쳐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프로토스가 로공이나 예언자, 계시를 쓰더라도 모든 부분을 제거할 수가 없잖아요. 무조건 관측선이 필요한 플레이라서 이런 꼼꼼함은 좋네요.
네. 근데 암흑기사를 여기다 소환했네?
뭐하냐?
<laughs>
<laughs> 아니 뭐해?
이거 이제 그나마 그 군심 예언자면 이거 예직해서 이제 다 깰 수 있긴 한데 지금 이제 계시여서 한 많이 잡으면 세 개 잡으려나?
네. 네, 계시와 예지가 좀 합쳐졌잖아요. 네, 여러분 시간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생방송이 맞습니다. 10시 13분. 제 생일인데요? 제가 10월 13일 생이거든요.
나 순간 오늘이라 진짜 오늘인 줄 알았네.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이거는 땅굴망을 다시 한번 뚫어주고 괴멸충이 들어가는 순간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 정말 만에 하나 이걸 막기만 한다면 프로토스가
이거 점막 깔러 온 것 같은데? 점막 깔고 다시 치.
점막 깔고
이거 트리플 못 먹게. <clears throat> 아, 다 나오구나 그냥.
아, 제가 맞았습니다. 오늘 두 분은 초콜릿 많이 받으셨네요. 여러분들이 예의가 없어요.
저 1시간 전에 일어났어요.
전 여기서 잤어요. 여기서 일어나서 밥 먹었습니다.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불사조라던가 공허포격기가 다수 생산이 돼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판단들이 안 돼 있네요.
네. 근데 이거 프로토스가 이것만 막으면, 잠깐만, 이거 중지전 성공 일단 잘 터졌고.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역장처럼 암흑기사랑 광전사가 못 달라붙게 됐는데요?
아, 이거 수정탑 빨리 돌리고 인구수가 막혀서 문제인데 이거 프로토스 해볼만 하긴 한데
<clears throat> 자, 저거가 트리플이 아니니까
네, 이거 컨트롤만 잘해서 이거 괴멸충 다 잡으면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사람처럼만 하면 돼요.
네, 저그가 그 공격 자체는 진짜 재미를 봤지만 사실 거기서 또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게 이럴 때 이제 독이 된 거예요.
그렇죠.
11시를 모르고 있으니까. 이거 그냥 저그가 트리플 가고 무난하게 해도 뭐 괜찮았던 건데.
저그가 트리플 부화장시키고 일벌레 최적화만 시켜놓은 상태면 사실 지금 질 수가 없는 상태인데 좀 무리해서 타이밍을 앞당기다 보니까, 그리고 본인이 앞당기면서 타이밍을 잡았는데 계속해서 상대방 병력 잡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내가 유리한 거 맞는데?
교환해줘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이제 보시면서 아, 뭐 이렇게 못해 막 이렇게 그 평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이제 한 시청자 중에 한 2%는 한 별그만 이상이니까 네, 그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다른 분들 똑같거나 더 아이고 내가 저렇겠구나 싶을 정도의 경기를 보여주실 거예요.
아, 그건 인정. 그 이해하죠. 한번 나와보시면 느낄 거예요. 아, 내가 사람이 아닌데? 이건 뭐 하는 거지?
내가 인간이 아니었구나.
네. 난 닌겐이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나는 노재능이구나.
<clears throat> 네. 근데 이거는 저그가 일벌레를 생산 안 하고 계속 병력을 타이트하게 몰아치면서 감시군주를 살려주다 보니까 막을 수 있는 병력 조합이 안 되고 있네요.
네, 이거 관문 일단 깨져서 병력 자체를 못 뺐고 지금 인구수가 중간중간에 막혀가지고 프로토스가 이것도 타이트하게 어떻게 막 병력을 쥐어짜면 더 버틸 수 있었는데 정말 양 선수가 헝그리하게 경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최성원 선수가 확실히 타이트하게 몰아치는 플레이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강정호 선수 같은 경우엔 재련소를 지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그냥 광자포라도 지어줬다면 지금 광물이 800인데 그런 부분들을 쓸 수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어차피 버티면 그만이니까.
그렇죠.
그래도 이제 1시 쪽에, 11시 쪽에 복구를 해준 건 좋은 선택입니다. 어차피 남는 돈 빨리 지금 복구를 해주고 저걸 돌려주면 역전을 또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저그가 지겠는데요?
그러니까 저그도 이게 너무 타이트해서 이 공격이 너무 험하게 막히면 어려운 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 그쵸. 이게 본진 쪽 광물이 이제 말랐습니다. 트리플 지역 쪽으로 옮겨줘야 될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 옮겨주지 않는다는 건 이걸로 게임을 끝낼 수 있다는 확신이거든요.
거의 뭐 스카 원저건데? 근데 저그는 이제 슬슬 의심할 때 됐죠.
그러니까요.
이상하다. 아, 그거 봤나? 소환되는 거?
어?
분명 저그 그 시야에 관문이 둘인데 3개 이상 소환되는 거 봤나 보다. 그래서 이거 확장 있다. 감 잡은 거죠.
아, 이렇게 많이 봤어?
네.
근데 프로토스의 조합이 더 좋습니다. 이제 분열기 나오면.
하나만 나오는 순간에
이건 이제 프로토스가 오히려 진출할 수 있겠는데요?
할만하죠.
<clears throat> 네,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니면 그냥 기다려도 돼요.
황혼회가 살아서 돌진 업그레이드까지 해줄 수 있었다면 베스트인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
아까 이제 황혼의회가 깨졌던가 아마 그랬죠.
네. 네, 오늘 문규리 씨는 안 옵니다.
여기 공략.
연락이 두절됐어요. 어? 암흑기사의 센스?
여기 암기 한 번 더 소환. 이렇게 살리고 암기 한 번 더.
이건 감시군주가 안 오면 히드라 여기서 암흑기사에 다 잡힙니다.
온다고 해도 시간이 없을 것 같고요. 속업이 안 될 타이밍이라서 늦죠?
이거 암흑기사가 땅굴망부터 깨야겠는데요? 땅굴망 깨면 저 히드라 모두 다 몰살시킬 수 아, 감시군주를 봤으니까.
네. 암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지금 적어도 근데 땅굴 타고 다니느라.
이건 이제 단언할 때가 왔죠. 저그가 졌습니다. 저그 못 이겨요 이거.
아,
어떻게 이걸 지지?
이게 근데 그러니까 이제 뭐 끝냈으면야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두 번째 상대를 만났겠죠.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이 언제나 그렇듯이 땅굴을 당한 프로토스가 몰래 확장을 시도했을 땐 역전의 가능성이 있고, 특히 예전에 또 만발의 정원 같은 경우에 땅굴 올인 같은 거 당하면 바로 풍광 연결체 지어버리거든요, 프로토스가.
맞아요. 그리고 확실히 정말 요 근래에 다시 한번 느끼고 있는 건데 유리할 때 방심하는 게 역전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 그렇죠.
방금도 방심,
이거 깨고 깨고 튀기.
서로 방심.
잠깐만, 이거 깨면 또 그럼 프로토스 또 관문 없어요.
프로토스 한 방밖에 없어요.
잠깐만, 이거 게임 왜 이래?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랜드마스터 이상 정말 잘하는 선수들의 그 피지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는 건데 이건 소위 마스터기 때문에 경기력을 상상할 수가 없어요.
잠깐만, 땅굴?
예측이 되질 않습니다.
정말. 예.
뭐하냐?
<laughs> 근데 이거 소방털도 있고, 아니면 쭉 들어가서 역장 써버리거나 여기에다가 쭉 들어가서 역장.
<laughs> 근데 이거는 프로토스가 집중만 잘하면 밀 수 있어요.
네.
돌진이 안 됐지만
쭉 들어가서 역장 써버리고 못 나오게 하고, 아니면 위로 쭉 올라가서 본진 장악하거나.
저그가 오!
아, 여기도 괜찮다. 오! 와! 와!
일벌레는 일을 해야지 싸우는 유닛이 아닙니다. 히드라가 싸워야죠.
아, 이 게임 이제 끝났네요.
나가세요. 이건 졌습니다.
아,
끝났어요. 더 이상의 희망이 없습니다.
게임이 참 오늘의 첫 번째 경기인데 기가 막히게 돌아가죠.
아! 네.
이제
GG. 강정호 선수가 좀 아쉽게 됐네요. 아, 강정호 선수가 이겼죠? 네.
프로토스가 승.
<clears throat> 그쵸. 최승원 선수가 좀 아쉽게 됐네요.
네.
그냥 엘리전 판단은 어땠을까요? 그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엘리전?
프로토스도 광물이 없었기 때문에
엘리전도 나름 된다. 네, 엘리전도 돼요.
괜찮죠, 방금? 엘리전. 그러니까 사실 방금 히드라가 분열기 정화폭발이 대박나는 것만 아니었으면 한 번쯤은 비벼볼 수 있었어요.